봄아, 언니 집에 가고 싶어요? 서랑이 언니가 온대. 서랑이 언니랑 이모랑 우리 차 다 같이 타고 지훈이 오빠 집에 가자. 언니 집에 갈 거야?
네.
언니 집이 좋아요?
네.
언니 집이 왜 좋아요?
좋아요.
좋아. 장난감이 있어서 그래? 오빠 집에도 장난감 있잖아. <laughs> 언니랑 이모랑 같이 갈 거야. 봄아, 오빠 집에 가면 작은 이모가 아이스크림 주잖아. 언니 집 가고 싶어? 아이고. 언니. 아이고, 아이고, 엄마 사랑. 엄마 사랑. 언니 빨리 오라고 할까? 안아줘.